To my place, your place,
건강에 관한 솔직한 담화.
a little hideaway, a little sweet.
저는 기름하면 이런 시가 떠올라요.
어떤 시죠?
춘향전 말이죠. 거기 보면은 착한 사람과 좀 못된 사람이 극명하게 이제 대립되어서 나오는데 좀 선한 쪽의 대명사가 뭐 이몽룡 쪽이다라고 한다면 좀 악한 쪽 대명사가 바로 네, 변사또가 뭐 여러 사람 모아놓고 또 잔치를 이렇게 벌이면서 맛있는 음식을 먹고 있을 때 거짓 차림을 하고 이몽룡이 나타나잖아요.
변사또요.
원래는 암행어사인데 그때 읊은 시가 바로 이겁니다.
예, 그렇죠. 예, 예.
금준미주 천인혈
금동이의 좋은 술은 천인의 피요.
옥반가효 만성고.
옥반 위에 맛있는 안주는 만 백성의 기름이라.
자, 여기에서 이 만백성의 기름, 기름하면 늘 이 기름이 생각납니다. 마저 읽어볼까요? 총루낚시 민루락
촌농 떨어질 때 백성 눈물 떨어지며
가성고처 원성고.
노랫소리 높은 곳에 원망소리 또한 높도다.
이 시가 어떻게 보면 좋은 정치를 하는 나라의 백성들의 모습과 나쁜 정치를 하는 나라의 백성들의 모습이 어떤 것인가, 그 느낌을 잘 살려주고 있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 기름.
예.
뭐 몸에서 나오는 이런 기름 말고 이제 식용 기름이죠.
자, 일단 크게 식물성하고 동물성으로 나눌 수 있을 텐데요. 간단한 동물성 먼저 해보자고요. 버터, 그리고 라드. 라드는 이제 돼지 기름입니다. 그리고 쇼트닝, 뭐 요 정도 있을 것 같고요.
아, 이 돼지 기름을 따로 쓰기도 하는군요.
예, 예전에 이렇게 그 식물성 기름을 쉽게 채취라고 해야 되나요?
네.
만들지 못했을 때는 아마 거의 돼지 기름을 쓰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아, 그렇군요. 저는 그래서 왜 삼겹살 같은 거 먹고 나면 아주 두껍게 기름이 남잖아요.
예, 그렇고 이제 굳죠.
그래서 그거를 좀 활용하는 방법이 없을까 늘 궁금했는데.
예, 그게 라드죠, 뭐 결국은.
그렇군요. 자, 식물성 기름은 어떤 게 있죠?
예를 들면 이제 가장 많이 쓰는 콩기름, 옥수수 기름, 뭐 포도씨유, 카놀라유, 뭐 해바라기 씨유, 뭐 올리브유, 들기름, 참기름, 미강유, 그리고 요새는 뭐 아보카도유, 뭐 이런 것도 나오더라고요.
네. 네. 이 미강유라고 하는 게 이 현미를 가지고 만든 건가요?
예, 현미 그 쌀 알을 어떻게 거기서 추출을 하나 봐요.
자, 그러면은 이 동물성 기름, 아까 제가 그 삼겹살 먹고 남은 기름 뭐 이런 얘기도 드렸었는데 이 라드를 만드는 방법이 있나요? 자연의학자들의 10년 노하우, 솔직 담백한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솔직담 많이 청취해 주세요.
한번 보시면 아실 텐데요.
네.
여기저기 동영상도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고요. 프라이팬 좀 넓은 거 있잖아요.
네.
웍 같은데 그거 하나 준비하시고요. 거기다가 물을 조금 부으세요. 그리고 비계를 기름이 빠지기 쉽게 깍둑 썰기를 하신 다음에요. 그 물이 끓으면 거기다 넣어주는 거예요.
물에다가?
예. 물을 왜 넣냐면 이게 처음부터 비계를 계속 하면 타잖아요.
그쵸. 눌러가지고, 그쵸.
예, 그러니까 타지 말라고 일단 물을 먼저 하면 이제 열이 가열되면서 물은 점점 증발을 하고 기름만 남고 이렇게 돼서 볶아주면 볶아줄수록 계속 기름이 나오고요.
네.
나중에 비계는 많이 작아져서 이제 어느 정도 나오면 예, 이제 버려야죠.
없어진다. 버린다. 뭐 드시던가.
그래서 이게 라드가 저희는 안 먹잖아요. 근데 북유럽 쪽에 가면 거기다가 약간 향 같은 거 해갖고 빵에다가 스프레드 해서 먹는다 그러더라고요. 잼처럼.
아, 그러면 굳은 상태의 기름을 먹는 거군요. 어떻게 보면.
예, 예, 근데 이게 한국 분들도 고기 가시면 드실 거 아니에요?
버터처럼. 네.
근데 어떤 분들은 입에 맞는다고 하시는 거로 봐서 이제 각자의 취향 정도 되지 않을까요?
특히 왜 이 중국 음식들은 돼지 기름에 볶거나 튀기거나 이런 것들이 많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돼지 기름이 고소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맛에 있어서 그 순서를 정한다면 라드가 가장 맛있고요.
네.
그 다음에 shortening, 그 다음에 식용유가 제일 맛이 없다고 합니다.
네. 그렇군요. 식물성 쪽으로 가면 갈수록 기름이 맛이 없다.
예.
그래서 이 기름에도 어떻게 보면 상당한 그 맛에 대한 분별을 가질 수도 있는 요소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네요. 자, 이 shortening이라는 거는 어떤 건가요?
Shortening은요, 아까 말씀드린 라드를 대체하기 위해서 개발이 됐는데요.
네.
동물성 기름, 그럼 결국은 라드겠죠. 이거하고 식물성 기름을 섞어갖고 이제 고체 형태로 만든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예전에 제가 아는 형이 햄버거하고 French fries 이런 걸 파는 가게를 했었는데요.
네.
이거를 만들 때 식용유만 갖고 하면 맛이 없대요. 그래서 항상 shortening 반, 식용유 반을 넣던지 아니면 다른 그 라드 반, 식용유를 넣던지 이런 식으로 해야지 맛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우리 어렸을 적에 학교 앞에서 팔던 핫도그, 호떡 이런 것들을 서비스를 하실 때 shortening 이런 쪽도 많이 쓰셨다. 저는 이렇게 들은 기억이 있거든요.
아마 저희 또래 분들은 아예 식용유를 못 보셨을걸요. 튀김집이나 어디 가면은 깡통에서 뭔가를 꺼내서 갖고 주걱으로 뜨셔 갖고
그러면 그 깡통에서 떠가지고 그렇게 쓰셨군요.
예,
근데 그게 참 맛있었던 것 같아요.
그게 더 맛있다고 합니다.
네. 자, 이게 뭐 몸에 좋다 나쁘다 이런 이제 얘기와는 별도로 맛은 좋더라. 뭐 이런 식의 얘기고요.
예.
그래서 요즘 뭐 이런 동물성 기름 이외에 많은 식물성 기름들이 종류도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평소에 이제 기름을 잘 안 먹으니까 사실 식용유를 한 병 사면 참 오래 먹어요. 옥수수 기름을 사는 것도 있고 또는 카놀라유 뭐 이게 또 괜찮다 그래가지고 또 사는 경우도 있고 한데 튀겨 먹거나 많은 양의 기름을 넣고 볶아 먹거나 이런 일이 별로 없어서 참 오래 쓰고요.
예.
이런 기름들은 유통기간과 관계없이 꽤 오래 가더라고요.
예, 그런 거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미국 가서 식용유 때문에 놀란 일이 있는데요.
네.
미국은 식용유를 대용량으로 팝니다. 물론 소용량도 있는데요.
네.
전 이렇게 크게 파는지도 몰랐고요. 이렇게 싼지도 몰랐어요. 미국의 기름이.
그래요. 네. 거의 뭐 1, 2불 수준이죠.
큰 게 한 4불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 올리브유의 그 버진, 그쵸?
예.
조금 비쌉니다.
예.
식물성 또는 식물의 열매에서 기름을 짜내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제 추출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네.
이제 압착식으로 해서 짜내는 게 가장 좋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핵산이라 그래서 그걸로 해서 추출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거는 잘 쓰진 않지만 초임계 추출법이라고 해서 이제 용매를 액체 상태로 만든 다음에 나중에 기체 상태로 바꿔서 날려버리면서 이제 원래 성분만 뽑아내는 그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식물의 씨앗에서 뭐 추출을 한다라고 봤을 때 평소에 왜 이렇게 땅콩 알러지 있는 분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기름으로 만들었을 때는 안전할까요?
예. 한국에는 땅콩 기름이 별로 없는데요. 이제 혹시나 땅콩 기름 같은 경우는 땅콩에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드시지 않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나머지 견과류에서 뽑은 기름들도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마카다미아라고 요새는 한국에서도 좀 드시는 것 같은데요. 아시아나 항공을 타면 주던 견과류가 있었어요. 이게 그렇게 맛있었는데 코스코를 가니까 그게 있어서 커다란 캔으로 하나를 샀어요. 그래서 며칠 동안 하루에 한 7개에서 10몇 개씩을 먹었더니요. 얼굴에 뭐가 막 나더라고요.
마카다미아 사이즈만한 그런 핀플이 막 올라오는 식으로.
어, 그 정도 사이즈는 아닌데요.
<laughs>
무지 크게요.
막 얼굴에 마카다미아가 막 붙어 있어.
그래서 예.
<laughs>
그래서 결국 거기 통째로 다 버렸어요, 그거.
네. 그 몸에 안 맞는 거죠.
예.
견과류 드시고 얼굴에 뭐가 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는 그래서 <laughs> 견과류를 안 먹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좀 궁금해지는 부분이 요즘 GMO 때문에 논란이 많잖아요. 그러면 이 식물성 열매, 씨앗, 이 GMO에서 또 벗어날 수가 없는 거 아닌가요?
예.
내 몸이 산다. 솔직담 일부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제 가장 많이 추출되는 세 가지가 GMO랑 관련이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어떤 거죠?
일단 콩이요.
네.
콩 지금 거의 대부분이 GMO 아닌가요?
그러면 이제 콩기름을 좀 피해 볼까요?
옥수수 기름도 GMO고요.
네. 그럼 옥수수 기름도 좀 피해 볼까요?
카놀라유는 이제 캐나다가 가장 많이 수출을 한다고 하는데요.
네. 네.
거기에는 거의 99% GMO라고 합니다.
그렇군요. 하지만 우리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참기름.
자, 이건 좀 양보하기가 어려운.
뭐 그거는 국산 쓰니까 아무래도 GMO는 아니겠죠.
네. 그런데 대부분이 중국산이죠. 그 중국 분들이 GMO를 좀 많이 쓰시지 않았으면. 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바람이 있습니다. 참기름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인데요. 왜 요즘 참기름이 이렇게 맛이 없을까요?
글쎄요, 이게 저도 참 궁금한데요.
네, 왜 요즘 참기름이 맛이 없나?
어떤 거는 이제 향은 좋은데 맛을 보면은 맛에서 별로 참기름 맛이 안 난다고 그러나요?
네.
이런 것들도 있고요. 100% 압착식이라고 했는데 향도 잘 안 나는 것들도 있고요.
네. 그러게요. 향이 다 날아가 버렸나? 아니면 향을 누가 먹어버렸나? 뭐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그 일본에서 유명한 그 고마유인가요? 그 깡통에 들은 거 있죠.
네.
캔 큰 거 14불 99인가 뭐 이렇게 파는 것 같은데요.
네.
그것도 별로 맛이 없어요.
제가 이런 기억이 있죠. 보통 우리가 막 결혼해서 신혼부부가 사이가 좋다.
예.
깨가 쏟아진다 그러잖아요. 고소한 그 냄새, 맛, 뭐 이런 걸 다 포괄해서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실제로 좋은 깨 있잖아요.
예. 예. 예.
그것을 뜨거운 물에 달달 볶을 때 향기가 아주 진하면서 고소합니다.
그렇죠. 그거는 예. 어떤 향인지 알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런 깨로 참기름을 뽑아야 그 진한 향과 고소한 향기가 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 드는데 가끔 환자분들 중에서 한국에서 부모님이 오셨을 때 국산 깨로 만든 참기름이야 뭐 이렇게 해서 환자분들이 한 병씩 가지고 오세요. 제가 여기서 이렇게 파는 거 참기름을 먹을 때 하고 일단 진하고 그리고 향기가 아주 고소합니다.
예. 예, 그렇긴 한데 제가 옛날에 생각했던, 옛날에 먹었던 그거하고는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요. 어렸을 때 먹었던 그 고소함이 지금 성인이 돼서 나이가 다 먹어서 먹으니까 그거에 대한 불만족인 것 같기도 해요.
네. 아니면 이 사는 게 좀 고소하지 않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게 아닐까.
고소할 일은 많습니다.
고소할 거야, 인마!
네. 고소할 일은 많은데 고소할 일은 없다.
예.
네, 이런 차이가 있군요. 자, 이 식용유는 어떻게 만드나요?
예전에 엑스파일에서 또 한번 나왔던 것 같은데요. 거기를 보면은 식용유를 이제 압착식으로 하면 굉장히 소량이 나온대요. 이거 재료를 뭐를 썼냐면 그때 콩으로 썼었는데요. 대량으로 추출을 하려면 일단 핵산이라는 용매로 콩에다 서로 섞은 다음에 기름이 분리된다고 합니다.
네.
근데 이 핵산이 뭐냐면 석유 추출물로 만든 화학물질인데요. 주로 강력 접착제나 탈취제 그리고 잉크의 원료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게 사람한테 노출되면 호흡기계 자극이나 장기 손상, 피부 및 눈 자극 등의 위험이 있고 신경계 손상을 유발하기 때문에 위험 등급 2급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실제로 한번 어디 공장인가요? 노출이 돼갖고 하반신 마비가 되셨다고 합니다.
네. 이게 굉장히 유독성 물질이군요.
예, 근데 이거는 대량일 때 그렇고요.
네.
실제로 이제 검사를 해보면 5ppm 이하로 남아 있어야 된다고 하고요.
네.
그리고 실제 검사했을 때는 이거보다 한참 적게 나왔다고 하고요. 그리고 5ppm이 어느 정도냐고 하면 식용유 말고 이거 물로 대치를 해보자고요. 그럼 물 1톤 중에 1g이 있으면 그게 ppm이랍니다.
그렇군요. 1톤 중에 1g.
예, 그러니까 5ppm이면 1톤 중에 5g이 넘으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이게 1톤 중에 5g이면은 상당히 소량이라 하더라도 좋지 않다는 거잖아요.
그러기에는 진짜 소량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거의 없다는 얘기인 거나 마찬가지인데요. 예를 들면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고요. 1톤짜리 물탱크에 독 한 방울을 떨어뜨렸어요.
네.
예? 근데 물론 독일 수도 있는데요. 이거 먹고 사람이 죽냐 안 죽냐.
그 정도 부피라는 거는, 그쵸?
예, 그러니까 이게 거의 없다는 얘기나 마찬가지인데요.
네.
어쨌거나 있는 것보다는 없는 게 좋죠.
그래서 이 식용유 만드는 방법이 이거밖에 없나요? 내 몸이 산다. 솔직담. 2부의 이야기는 2부에서 계속됩니다.
We met on a rainy evening in the summertime. I don't think I need to tell you more.